즐거운 수학선생 자가치입니다. 이 시간 이제 삼각형의 성질 기출 분석 문제 두 번째 시간 되겠어요. 자, 이제 삼각형의 또 다른 문제들을 보도록 합시다. 자, 다음 그림과 같은 삼각형에서 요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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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다. 이 말은 여기 뭐 같다. 뭐 요 길이, 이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모두 같다. 이렇게 설명해 놓은 거죠. 자, 그러고 여기 각도가 CAD는 여기 각인데 여기 각이 42도일 때 B의 크기는 몇 도냐, 여기가 몇 도냐 이렇게 묻고 있어요. 자, 이런 것은 뭐 길이가 같다 이런 말이 있으니까 이등변 삼각형 이야기 아니야. 요것도 이등변 삼각형, 얘도 이등변 삼각형, 얘도 이등변 삼각형 막 그런 말이지. 자, 그런 걸 이용해서 이제 풀어봐라 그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삼각형에서는 삼각형에서 꼭 알아야 될 거야. 자, 삼각형에서 이 각이 A다, 이 각이 B다 이럴 때 말이지. 자, 여기 바깥에 각 있잖아. 요걸 외각이라 그러는데 요 각은 A 더하기 B다 이런 거. 이걸 이용해서 계산에 좀 빨리 빨리 할 수 있습니다. 이거 두 개 더한 값하고 요 각이 같다겠죠. 자, 그래서 항상 이게 요렇게 해도 180이고 이거 더해도 180이기 때문에 그런 게 어쨌든 외각. 자, 이거 두 개 더한 게 여기 각하고 같다. 요걸 잘 활용하면 좀 더 쉽게 풀 수가 있어요. 자, 여기에서 이 각을 구하라겠잖아요. 자, 이 각을 만약에 뭐 A라고 합시다. 이렇게 A. 알죠? 그럼 요거 이등변이니까 요 각도 A인 거지. 이렇게 그림에서. 여기 이등변이라고 했으니까. 자, 그러고 나서 이제 그럴 때, 자, 이거 두 개 각하고 이거 두 개 각하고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자, 요 각은 이거 두 개의 합 2A랑 같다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아까 그 성질이. 자, 이렇게 선이 쭉 있으면 이거 두 개 더한 각이 여기 각이랑 같다. 요게 또 요거 자체가 또 이등변이니까, 아, 그렇다면 여기도 2A겠지. 이렇게. 이런 말 생기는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이번엔 여기가 2A고 여기가 A인데 요렇게 또 삼각형을 보면 요렇게 보면 요렇게 삼각형이 여기 각 있잖아요. 요거. 자, 요 각은 또 이거랑 요것을 더한 거지. 아, 여기가 3A랑 같은 거야. 그러니까. 알겠죠? 그러면 여기도 3A랑 같은 거지. 이렇게. 요것도 이등변이니까. 아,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여기 3A, 3A인데 그거랑 42도랑 아, 요거 합해서 180 아니야. 여기 삼각형이니까. 이게 3A, 3A, 6A지 지금. 더하기 42도. 여기까지 이렇게 더하면 얘가 180도다. 자, 이렇게 말을 만들 수 있겠다. 그 말이야. 여기에서 A 값이 구해지겠지. 자, 넘어가면 6A는 4, 42 넘어가서 138도가 되겠네요. 그죠? 자, 이런 상태야. 그러니까 이제 요거 6으로 나눠주면 되겠죠. 이렇게. 자, 근데 6에 뭐 20, 23배. 자, 요거 나눗셈 하면 138을 6으로 나누면 되는 거지. 6, 22, 18, 6, 38, 23이. 자, 23도가 되겠다. 그 말이야. 자, 여기 각은 23도가 되겠다.
자, 두 번째. 다음 중 삼각형의 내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자, 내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자, 하나씩 보면서 봅시다. 자, 직각삼각형의 내심은 빗변의 중심에 있다. 자, 직각삼각형의 내심은 빗변의 중심에 있느냐. 자, 우리가 빗변의 중심에 있는 것은 외심이라고 했잖아요. 자, 이것은 틀린 말이다. 그 말이야. 그 다음에 둔각삼각형의 내심은 삼각형의 외부에 있다. 둔각삼각형의 내심. 우리가 기본적으로 내심이란 것은 삼각형의 내부에 있는 거예요. 왜냐면 각을 이등분 하다 보면 그 안에서 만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삼각형의 외부에 있다. 내심이 외부에 있다. 그러니까 이것도 틀린 말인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3번. 삼각형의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이 만나는 점이다. 자, 내심이라는 것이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이 만나는 점이냐 그 말이야. 자, 내심은 세 각을 이등분한 거지 변을 수직 이등분한 게 아니야. 변을 수직 이등분한 것은 외심이라 그래. 이것도 틀린 말이다 그 말이야. 4번. 내심에서 세 꼭지점까지 거리는 모두 같다. 내심에서 꼭지점까지 거리가 같다. 자, 꼭지점까지 거리가 같은 것은 외심이라 그러지. 내심은 변까지 거리가 같은 거야. 얘도 틀린 말이다. 5번. 이등변 삼각형의 내심은 꼭지각의 이등분선 위에 있다. 이등변 삼각형의 경우는 꼭지각, 여기를 꼭지각이라고 해요. 여기를 쭉 이렇게 이등분하면 말이야. 여기 수직인다겠죠. 이 선 위에 내심도 있고 외심도 있고 본다겠지. 요 선 위에. 아, 이 말은 맞는 말이다. 그 말이야. 꼭지각의 이등분선 위에 있다. 내심도 외심도 마찬가지. 맞다. 그 말. 5번이 맞는 말이죠. 이렇게. 자, 3번. 다음 그림과 같이 각 A는 90도, 각 A는 90도는 직각삼각형이 있는데 BO랑 CO가 같다. BO랑 CO가 같다. 자, 이 말은 뭡니까 이제? 직각삼각형의 여기가 빗변 아니야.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심이지 거리가 같다니까. 빗변의 중심이고 그러면 여기는 외심이라고 한다겠지. 자, 외심에서 꼭지점까지 거리가 같으니까 이때는 이 길이, 이 길이, 요 길이가 모두 같은 거지 이렇게. 자, 이런 상황 말이야. 자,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심이다 그러면 외심이다 그 말이야. 외심에서 꼭지점까지 거리는 모두 같으니까 이런 상황이다 그 말이야. 자, 그럴 때 이번엔 OAB, OAC. 자, OAB 요가 그 말이야 요거. 그 다음에 OAC, OAC 요각이지 요거. 요것이 2대 3이래. 요 각이 2대 3이랍니다. 2대 3이다 그러면 뭐 2A일 때 얘가 3A다 이렇게 나누면 되는 게 아니야. 요걸 2대 3이라 그래요. 이렇게 2A, 3A 이렇게 생각해버리면 되는 거지. 2대 3이니까. 자, 그럴 때 이렇게 생겼으니 바로 A를 구할 수 있는 거지. 왜냐하면 이거 5A잖아요. 자, 5A가 90도구나 그 말인 거야. 5A가 91, 2A 3A니까 비율이. 그래서 이거니까, 이거 이제 5로 나눠주면 뭐 18이죠. A 값은 18도야, 18. 자, A는 18이니까 이제 요거 2배니까 뭐야? 저것은 이제 36도가 돼. 3배는 54. 얘는 이것은 이제 36도고 얘는 54도다. 그 말 되는 거야. 자, 그랬을 때니까 이제 요각이 몇 도냐 그랬는데, 자, 이것은 뭐야? 이등변이니까 여기도 36도가 되겠죠. 그럼 이제 요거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얘가 36이면 얘도 36. 둘 합해서 72도. 자, 이거 합해서 72도야. 72도. 그러면 여기 각은 108도가 돼야 되겠죠. 이렇게. 자, 외심이라는 거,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거, 그런 걸 좀 짬뽕해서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4번에는 그림과 같이 이등변 삼각형이 있었는데 ABC에서 D를 접는 선으로 하여 D 여기를 접는 선으로 해서 이것을 이렇게 접었다 그 말이지 지금이. 이걸 접는 선으로 해서 접었다. 자, D를 접는 선으로 해서 이렇게 접었다. 자, 그랬을 때 점 A가 점 B와 겹쳐지도록 요 A가 B랑 겹쳐졌다 그 말이야 이렇게. 자, 이랬을 때 그 말이야. 그랬을 때 DBC는 27도다. 여기가 27도다. 그러면 A는 몇 도였냐 이렇게 묻는 거야. 자, 그림을 좀 다시 그리겠어요. 여기서 이제 접는 선으로 해서 어떻게 접었더니, 이렇게 접었더니 이렇게 되었다 그 소리야. 여기가 D랑 E가 있고요. 자, 이걸 접어서 이렇게 간 거야. 알겠지? 그리고 구하라는 각은 요 각을 구하라는 거지. 자, 요 각을 뭐 A라고 합시다. X라고 해도 되고 A라고 해도 되고. 자, 이 각을 A라고 했어. 근데 이걸 접었대잖아. 자, 일단 접었다라는 말. 그리고 여기도 이제 27도를 표시하고요. 자, 이걸 접었어. 접어서 이렇게 간 거야. A라는 점이 B로 왔어. 그러면 요각하고 요각이 같은 거지. 이렇게. 요각이 A인 거지. 여기가 A고 이거 접은 거니까 또 A인 거야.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접었다 그러면 이거랑 이거 있잖아요. 요걸 이렇게 접은 거니까 요각하고 요각이 같은 거지. 여기랑 여기랑 여기도 같은 각인 거다. 그 말이야. 그러면 여기는 또 뭘까요? 여기. 자, 이걸 접어서 이렇게 됐어. 그러면 요각하고 요각이 같은 거야. 둘이 같은 건데 마침 일직선상이니까 얘는 90도가 되겠지. 그럼 이렇게. 아, 이런 상황이구나. 그 말이야. 자, 이런 상황일 때 그 말이야. 자, 그렇다면 이제 A가 몇 도냐 찾는 건데, 이걸 가지고 어떻게 찾는 거냐. 자, 원래 여기가 이등변이라고 했잖아요. 이등변.
자, 삼각형 자체가 이등변이야. 그러면 이 각하고 이 각이 밑각이 같다. 항상 이등변 삼각형 나오면 밑각이 같다라는 말을 적용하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에 밑각이 뭐야? A랑 27도잖아. 그러면 여기 각은, 요 각은 얘랑 같은 거니까 A 더하기 27도다 이렇게 말하면 되겠지. 이렇게. 자, 도자는 생략하고 자, 이렇게 써서요. 이게 된 거지? 이거 뭐야? 요거 다 더하면 180이잖아 또. 다 더하면 180이니까 이거 여기, 여기, 여기 더하면 A가 3개. A 3개니까 3A라고 쓰고요. 그 다음에 27도, 27도가 두 번, 54도 그 말이지. 3A랑 54도 이거 다 더한 거 얘가 180도다 이렇게 쓰면 되겠지. 자, 계산할 때는 뭐 도 같은 거 안 써도 되겠어요. 어쨌든 이거 정리하면 이제 3A는 54 넘어가면 빼기 54야. 126, 126 그 말이야. 자, 3, 4, 12, 3, 2, 6, 40, 42가 겠지. 자, A 값 자체는 42도다 그 말이야. 자, 이제 종이를 접을 때, 접었을 때 어디 어디가 같은가 그런 걸 잘 활용해야 되겠죠. 자, 5번은 이제 이런 그림. 자, 각 B의 이등분선, 삼각형이 막 이렇게 있었는데 각 B라는 각을 2등분한 선하고 각 C의 외곽의 이등분선, 각 C, 요 각의 C인데 요것의 외곽이니까 바깥에 요 각이지. 요 각을 2등분하고 B를 2등분하고 여기 만난 곳이 뭐 각도가 뭐 이렇다 이런 거지. 자, 이럴 때 23도예요. 23도. 이때 A는 몇 도냐 뭐 이런 거. 이런 그림에서 이제 구하는 거. 자, 여기서 이제 A라는 각이 몇 도냐, 얘가 몇 도냐 그 말인데, 이것은 이제 바로는 뭐가 좀 안 나오지. 원래는 뭐 하나씩 이제 이거 2등분 했다, 2등분 했다 막 이런 말을 이제 푸는 건데, 기본적으로 뭐라겠나요? 결과적으로는 이것과 이것은 두 배 관계라겠지. 여기가 23도면 얘는 그냥 46도인 거야, 이렇게. 자, 이제 앞에서 다 공부한 내용인데, 여기가 23도면 46도. 자, 그런데 바로 이렇게 좀 이해가 어려우면 식을 써서 만들면 돼요. 자, 뭘 만드느냐? 자, 각이 같다 그러면 막연히 있지 말고 여기를 뭐라고 표시하는 거야. 그 요각은 구하라는 각이고, 여기도 막 여러 개의 각이 있으니까 얘를 A라고 해봐. 그럼 얘도 A지. 얘를 B라고 하면 얘도 B지. 이렇게 막 쓰라고 이렇게 똑같은 각은이. 얘는 이제 X라고 하고 X를 구하는 거지. X를. 알았죠? 이걸 구할 때 어떻게 쓰는 거냐? 자, 식을 쓰면 돼요. 뭔 식을 쓰느냐? 외곽에 대한 식. 외곽. 자, 외곽이라는 게 뭐냐면 여기 X랑 2A, 요 삼각형에서 X랑 2A를 더한 것이 요거야, 요거. 예, X랑 2A 더한 게 2B랑 같은 거예요. 외곽이. X 더하기 2A는 2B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이거랑 이거 더한 것은 요각하고 같은 거예요. 외곽이. 알겠죠? 마찬가지로 이걸 이용하면 요 삼각형에서는 23도랑 A를 더한 거. A랑 23도 더한 게 요각하고 같은 거지. 즉 A 더하기 23도가 B다 그 말인 거야. 이렇게. 알죠? 자, 이제 도는 좀 생략하도록 합시다. 도는 생략하고 그냥 숫자만 계산합시다. 이런 관계가 있는 거라고. 자, 그러니까 이런 건데 요 위식하고 아래식을 이제 좀 모양을, 자, 요 숫자를 좀 왼쪽으로 써봅시다. 23 더하기 A는 B 그 말이에요. 저 위에 것은 X 더하기 2A는 2B 그 말이에요. 자, 이런 두 가지 식이 있는 거예요, 지금. 자, 그러니까 이런 건데 여기가 2에 2B? 아, 요걸 마침 두 배를 해봅시다. 두 배. 이거 두 배. 자, 두 배 하면 얘는 46. 두 배 하면 2A. 얘는 2B 이 말이에요. 알겠지? 요 두 식이 성립하는 거예요, 지금 둘 다. 그러니까 여기가 똑같이 생겼잖아요. 똑같이 생겼는데 이게 성립하려면 x가 46이 돼야 될 거 아니야. 자, 이렇게 해서 풀어도 돼요. 자, 물론 이제 이거 뭐 다른 방식으로 연립 방식 풀듯이 해서 해도 되는데 그냥 비교만 해봐도 압니다. 이렇게. 여기가 똑같으니까 당연히 둘이 같이 해야지. 여기 성립해야 되니까 둘 다 성립하니까. 아, x는 46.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요 녀석이 이것의 두 배가 되는 거야. 이렇게. 이런 그림이 등장하면 요각하고 요각은 두 배 사이라는 거, 두 배 관계라는 거예요. 자, 이번엔 다음 그림에서 점 I와 O는 각각 AB, A신 같은 이등변 삼각형인 이등변 삼각형인데 그것의 내심과 외심이다. 내심이고 외심이다. 그 말이죠. 자, 그리고 이 각이, 여기 각이 44도일 때 X의 크기는 몇 도냐 이렇게 물었어요. 자, 그림을 조금 더 크게 그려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44도예요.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길이가 같아요, 지금. 자, 그리고 이등변 삼각형인데 여기 이제 외심도 있고 외심이 이제 이 정도 있습니다, 지금이. 근데 이등변 삼각형은 내심하고 외심이 꼭지각의 이등분선 위에 있다겠지, 이등분선이. 여기서 반 쪼개면 여기 수직이면서 반 쪼갰으니까 여기도 22도가 되고 여기 22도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반반이. 자, 이등변 삼각형의 특징이 이렇게 있고 여기가 외심이고 내심은 각을 이등분하니까 각을 이등분하면 요 정도 갈 거 아니야, 이렇게. 자, 여기가 지금 내심이 있다 그 소리야. 여기는 외심이고요, 이렇게. 자, 그랬을 때 양쪽을 다 그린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있고 뭐 이렇게 있겠지. 어쨌든 꼭지각의 이등분선 위에 있으니까 이런 상황인 겁니다, 지금이.
자, 이게 이제 내심. 자, 이때 여기 각을 구해라 이렇게 말했어. 그럼 쟤를 어떻게 구하는 거냐? 자, 내심과 외심의 성질을 잘 활용하면 돼요, 그냥. 뭐냐면, 자, 이거 외심이죠? 자, 외심일 때는 요 삼각형이 요 길이, 요 길이가 같은 거라 했지. 요 길이가 여기 외심일 때는 여기에 이등변 삼각형이야. 그러니까 여기가 22도가 되는 거지. 여기가 22니까 여기도 22가 되는 거야. 요것이 이등변 삼각형이 되기 때문에 외심은 되는 상태야. 자, 그럼 당연히 또 뭐야 이제? 당연히 22, 20이니까 44. 44면 요 각이 또 44도가 되는 거지. 44도. 오케이. 알겠죠? 자, 이제 거긴 또 그렇고, 이제 외심일 때, 아, 그리고 이제 외심이 아니라 여기가 아까 44도잖아요. 자, 44도 그러면 44도는 나머지 이제 180도에서 이걸 빼면 136도가 필요하잖아. 자, 여기 각 두 개가 136도인 거야. 136도. 자, 136도가 여기 여기 합한 건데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반 쪼개면 68도가 되겠지. 자, 이 각이 여기가 68도인 거야. 그럼 여기도 68도지. 똑같이. 여기가 68도면 여기도 68도. 그런데 내심이라는 것은 요각하고 요각이 같은 거야. 그러니까 68도를 반 쪼개서 이 각하고 이거 반 쪼개면 여기가 34도가 되는 거지. 그러면 여기도 34도인 거야. 여기도. 이 68도를 다시 얘가 68도인데 내심이라는 것은 반반 쪼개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쪽이 34도, 이쪽도 34도. 그러니까 뭐야? 요것이 34도인 거지. 얘가 34도니까 여기가 22도니까 여기는 당연히 12도가 되겠지. 자, X값은 12도다 그 말이야. 자, 내심의 각, 외심의 각 이런 상황을 잘 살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 그림에서 각각이 90도다. 90도, 90도, 90도다 이런 표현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8cm다, 10cm다 뭐 이런 관계가 있다. 요 길이, 요 길이 같다 뭐 그 말이야 지금. 자, 이렇게 생겼을 때 직각 이등변 삼각형 ABC, ABC가 직각 이등변인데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세요 그 말이야. 이런 그림 상황이 있을 때 이것의 넓이를 구하시오. 자, 저 그림 대표적인 어떤 그림이죠. 자, 그림이 조금 이제 그림이 안 먹긴 한데, 자, 이런 그림이에요. 자, 여기가 8cm, 여기가 10cm 이렇게.
자, 이런 그림 나오면 뭐라겠나요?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둘이 합동이라 그랬지. 왜냐면, 자, 요 각을 만약에 X표라고 하면, 여기를 동그라미라고 하면 X표랑 동그라미 합이 90도죠. 자, 그럼 얘랑 얘도 얘가 90이니까 얘랑 얘도 90도야. 아, 그러면 요 각이 얘랑 같은 거라 했어요. 또 얘랑 얘가 90이니까 얘랑 얘가 90, 얘랑 얘가 90이니까 아, 여기가 또 X표. 즉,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은 기본적으로 각도가 다 같은 거야. 각도가 같은데 여기 말이야. 요 삼각형의 빗변이잖아요. 이 삼각형의 빗변이야. 두 삼각형은 직각이 하나씩 같고, 직각이 같고, 빗변의 길이가 같고, 나머지 각이 같으니까 RHA 합동인 겁니다. 둘이가 합동이라는 거야. 합동. RH 합동이. 합동이니까 여기가 8cm다 그러면 요 녀석이 얘랑 같아서 얘가 10cm가 되는 거야. 마찬가지로 얘가 8cm가 되겠지. 자, 이런 상태야. 이런 상태. 자, 그래서 이 녀석에서 요 녀석의 넓이가 얼마냐 이렇게 물었어. 요 삼각형의 넓이가 얼마냐. 삼각형 ABC의 넓이가 얼마냐 그 말이지. 자, 그러면 그건 뭐야? 요것의 넓이를 구하려면 전체 넓이에서 여기랑 여기 넓이를 빼주면 되겠지. 이게, 그렇게 구하면 되겠다. 전체 넓이는 사다리꼴이야. 자, 사다리꼴이. 사다리꼴의 넓이에서 빼주자 그 말이야. 삼각형 두 개를 더한 걸 빼주면 되겠지. 삼각형 두 개. 자, 사다리꼴의 넓이. 사다리꼴의 넓이는 윗변, 아랫변 18이죠. 둘이 더한 거. 곱하기 높이. 높이는 얘가 높이 아니야. 전체 사다리꼴의 넓이입니다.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높이로 18이야. 그 다음에 나누기 2. 얘가 사다리꼴의 넓이 아니야. 거기에서 빼기 해주면 돼. 삼각형 두 개. 자, 삼각형 두 개인데 요 삼각형은 뭐야? 8 곱하기 10 나누기니까 80 나누기 40이지 넓이가. 얘도 합동이니까 얘도 40 아니야? 합동인 삼각형이니까 얘도 40, 얘도 40이지. 그러니까 40, 40, 80 그 말이야. 두 개 더한 것은 80 그 말이야. 요거 빼준 거 그 말이야. 자, 그러니까 요거 이제 약분하면 9, 18 곱하기 9, 9, 8, 72, 7 올라가고 9, 1은 9, 16, 162. 162에서 80을 빼면 되잖아요. 자, 그걸 뺀 것이 요것의 넓이다 그 말이야. 82가 되겠죠. 자, 요것의 넓이는 82제곱센티다. 자, 다음은 다음 그림에서 O는 삼각형의 외심이다. 외심이다 그 말이고, 각각의 각도가 써졌고요. X는 몇 도냐, X는 몇 도냐 이렇게 보세요.
자, 이런 것은 외심의 성질만 잘 활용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림에서 바로 본다면, 자, 외심이니까 뭐야? 외심은 이 길이, 이 길이 모두 같다야, 외심은. 그러니까 이등변 삼각형을 잘 활용하면 되는 거지. 자, 요 길이 같으니까 여기가 42도면 이거 이등변이니까 여기도 42도가 되는 거야. 마찬가지로 여기가 24도, 이거 이등변이니까 여기도 24도가 되는 거지. 이렇게. 자, 그렇다면 이제 요 각의 크기가 합해서 66도 아니야. 되면 여기가 66도. 40, 24니까 66 아니야. 얘가 66도. 그러면 여기가 몇 도냐 근데 우리가 외심일 때는 요 각에 곱하기 2 근다. 요것이 바로 여기 각인 겁니다. 요 각의 2배. 자, 외심일 때 이 각은 요 각의 2배라는 성질이 그러니까 바로 그냥 132도다. 그러면 되겠지. 이렇게. 자, 외심일 때는 그 각의 2배의 관계가 있다. 자, 9번엔 다음 그림에서 점 I는 내심이다. I는 내심이다. 그 다음에 각 A, B, C의 비율이 3대 4대 5일 때 A랑 B랑 C의 비율이 3대 4대 5다. AIC의 크기 여기는 몇 도냐 이렇게 보세요. 자, 이런 것은 자, A, B, C 이 각의 비율이 3대 4대 5래. 3대 4대 5. 자, 비율이 주어지면 바로 그냥 3A, 4A, 5A라고 하면 된다 했지. 이걸 각이라고 하면 돼요. 비율로. 실제가 3A, 4A, 5A야. 근데 삼각형이니까 요거 다 더한 거. 자, 7A, 12A잖아요. 12A가 180도 돼야 되는 거지, 이렇게. 자, 그러니까 A 값은 5 나누면 15가 되겠네요. 자, A 값이 15야. 일단 이제 15를 실제로 넣으면, 15를 넣으면, 자, A가 15니까 3배 하면 45도가 되겠지. 3배. A는 45도 그 말이야. 자, 이건 4배 60도가 되겠지. 이건 15 5배 75도 그 말이야. 각각의 각이 이거야. 예. 여기는 이제 여기가 45도, 여기가 60도 그 말이고, 여기는 75도 그 말이야. 이런 관계가 있다는 거지. 자, 그럴 때 AIC니까 AIC 요 각은 몇 도냐 그 말이지. 자, 이 각의 크기는 자, 내심일 때 요 각의 크기는 요거 절반에다가, 자, 얘가 60도니까 60도 절반 30도에다가 더하기 90도 본다겠어요. 자, 요 각은 요거 절반에다가 무조건 90도 더한 거야. 이 각은 만약에 요 각이다 그러면 요거 절반에다가 90도 더하는 거고. 자, 내심에서는 이런 관계가 있다겠지. 그래서 30도 더하기 90도, 120도 그러면 되겠어요. 자, 내심의 각의 성질에 대해서 좀 알아보면, 알고 있으면 쉽게 풀 수가 있겠어요. 자, 자세한 내용이 궁금할 때는 이제 앞에 필수예제나 여기에서 다 설명한 내용들이기 때문에 똑같은 설명은 조금은 줄이고 이 정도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삼각형의 성질 두 번째 시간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